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새로운 신물건이 어, 저희 곁에 오게 돼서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 자, 이쪽 왼편에 보시면 자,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잡석만 깔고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 바로 거주가 가능한 이렇게 농막이 설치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또 이쪽으로 안쪽으로 더 오시면 기존의 농가주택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저희 물건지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포장 도로를 따라오시면 바로 여기가 저희가 소개해 드릴, 이번에 소개해 드릴 저희 물건지인데요. 자, 보시면 어, 잡목들만 좀 제거해 놓고 바로 잡석을 깔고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농막을 갖다 놓고 쓰실 수가 있는 그런 좋은 위치의 땅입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한여름이라 어, 풀이 이렇게 많이 우거져 있는데요. 어, 가을이나 겨울철에 오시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평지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랜만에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찍게 되었는데, 아, 지금 보시면 이, 어, 우거진 녹음 사이로 아, 매미 소리가 아주 우렁차게 들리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인데요. 자, 이곳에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개해드리는 이 물건지에 대해서 어, 용도는 현재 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목은 임입니다. 하지만 임야라고 해도 거의 평지 수준으로 어, 나무만 몇 그루 제거하시면 잡석을 깔고 농막을 가져다 놓을 수 있는 수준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특히나 어, 성장관리계획구역 또 중점관리의 정온시설을 할 수 있는 지역으로 기존에 나와 있는 어, 용적률에 비해서 더 상향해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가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한 어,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장안지구라고 해서 이십일만 평 장안지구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오다 보면 기아 자동차를 지나서 왔는데요. 현재 기아 자동차가 백만 평 규모로 현재 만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 양산을 목표로 해서 우정 미래 첨단 산단으로 백오십만 평이 더 증설될 예정입니다. 증설하고 나면은 약 사만 명가량의 직원이 더 증가가 되게 되는데요. 만약에 직원이 사만 명 정도 증가하게 된다면 그에 딸린 식구까지 한다고 하면 십만 정도는 저희가, 어, 인구가 늘어날 거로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안지구가 반드시 지어져야 되는 그런, 어, 이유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상업이라든가 상업시설이라든가 아니면 주거시설이 현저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장안지구를 지정해 놓은 그런 배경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어, 도시가 작은 신도시가 생긴다고 하면 그에 따른 교통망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 교통망으로 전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전철은 우정 향남 간 철도로, 어, 십칠 킬로미터 정도 연장이 돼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이 서해대교를 주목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이 서해대교가 생기게 되면 대략, 어, 팔천억 정도의 예산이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어, 당진에서부터 그리고 이쪽 우정읍까지 굉장히 가까운 거리로, 어, 대교가 설치되게 되면 바로 수도권까지 진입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어, 아주 빠른 시간으로 단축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통합국제공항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또한, 어, 저희가 화성시 장기 발전 계획을 보면 서남권을 중심으로 해서 발전을 시킨다고 하는 그 내용이 상당히 많아요. 현재는 동탄에 치중되어 있는 발전이 앞으로 화성 서쪽을 중심으로 해서 관광, 휴양, 그리고 산업, 그리고 주거까지 통틀어서 묶어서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화성 서부권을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서부권에 저희가 우정읍 쪽에 크게 세 개로 저희가 섹터를 나눈다고 하면 이쪽 매향리 쪽에는 해양, 관광, 레저, 그리고, 어, 석천리 쪽에는 주거와 상업시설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화리 쪽에는, 어, 산업, 산업단지를 위주로 해서 자동차에 관련된 협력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가격이죠. 이 지역의 물건지를 몇 군데 저희가 살펴보게 되면 대략, 어, 이백만 원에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네이버 부동산에 쳐보시면 나오, 나오는데요.
길이 붙어 있고, 그리고 또 사용이 가능한 토지들, 뭐 농막이라든가 아니면 어, 텃밭을 가꿀 수 있고, 그리고 조그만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이런 땅들이 현재 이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거보다 훨씬 저렴하게 어, 구십만 원대에 가져왔으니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상담 번호로 꼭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또, 어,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그 기타 다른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화성시 서남부권 개발이라는 호재가 있고요. 그리고, 어, 물건 가치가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또한 새로운 교통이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우정미래 첨단 산업단지로 인한 대규모 인구 유입이라는 큰 호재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렴한 가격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사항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